다음 가산 아스크타워입니다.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 육십 다시 구 번지가 되겠고요. 연면적 이만 삼천 평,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공급이 되겠습니다. 지하철 일 호선, 칠 호선 가산 디지털 단지역으로부터 도보 십이 분 거리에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고요. 아스크타워는 가산 산업단지 이 단지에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산업단지에 풍부한 수요를 가졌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고요. 청약은 모두 완료되었으며 분양계약은 시월에 진행할 예정입니다. 자, 다음은 가산 에스에이치 드림타워입니다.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 사백오십구 다시 육 번지가 되겠고요. 성호전자 부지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. 연면적 구천이백이십팔 평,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사 층까지 들어서겠습니다. 지하철 일 호선과 칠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으로부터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. 지하철역에서 도보 오 분, 얼마든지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산업센터로 주목받는 곳이 되겠고요. 네, 다음은 대룡 포스트타워 팔 차가 되겠습니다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 이백삼십오 다시 삼 번지입니다. 많이들 주목하는 곳이죠. 구로 만민중앙교회 부지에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연면적 삼만 평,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두 개 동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지하철 이 호선 구로 디지털 단지역으로부터 도보 십삼 분 거리, 그리고 칠 호선 남구로역으로부터는 도보 십오 분 거리입니다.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신안산선도 개통될 예정입니다. 지하철도 지하철이지만 여기는 구로 디지털 단지 일 단지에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라는 점, 이 부분이 굉장히 큰 메리트라 생각합니다. 일 단지는 워낙 부지가 부족한 상황입니다. 여기에 삼만 평 규모로 들어서게 되는 거고, 문제는 이 다음에 추가 공급이 없다라는 점, 이 부분도 굉장히 큰 부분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시그니처 광교 이 차입니다. 광교 택지개발지구 도시지원시설 십사 다시 이 다시 일 블럭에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. 연면적 구천육백칠십 평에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 층까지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. 여기도 워낙 지금 이제 깜깜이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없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말씀드린 이 세 개의 지식산업센터 모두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분양이 예정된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. 네, 다음 하반기에 분양 예정인 지식산업센터를 보면은 영등포의 하이퍼타워가 되겠습니다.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삼가 오백오십이 다시 이 번지가 되겠습니다. 리드원이 들어선 그 지식산업센터 바로 옆에 세차장 부지가 되겠습니다. 연면적 사천 평 규모고요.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사 층까지 건축이 됩니다. 지하철 이 호선과 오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영등포 구청역으로부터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. 영등포라는 점, 뭐 이것만으로 설명이 끝이라 생각을 합니다. 이미 뭐 배정은 다 완료된 상태고 이제 분양 계약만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문정, 성수, 영등포는 웬만한 줄이 없다면 받기 힘든 지역이 되었죠. 저도 어떻게 물량 공급을 알아봤으나 뭐 진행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
다음은 문정동 명성교회 부지가 되겠습니다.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삼백이십사 다시 십 번지가 되겠습니다. 연면적 구천삼백오십 평이고요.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십사 층까지 들어서겠습니다. 지하철 팔 호선 문정역으로부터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. 문정동도 굉장히 핫하죠. 정말 오랜만에 문정동에 신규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는데요. 이미 들리는 얘기로는 가격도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물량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안내해드린 영등포와 문정동 지식산업센터 예정은 올 하반기로 보고 있으나 안 된다면 내년 초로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분양 예정인 지식산업센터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상반기에 불장이 계속해서 이어져 오면서 가격은 계속해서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. 가격이 계속해서 높아질 수 있는 이유는 이 투자 열기가 꺾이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지식산업센터 하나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무작정 투자하기보다는 일단 이 금액이 적정한지 봐야 될 것이고요. 나는 이 투자 기간을 어느 정도로 잡고 있는지, 그 사이에 어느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겠는지, 아니면 임대 수익은 어느 정도 될지 이 부분을 한번 따져보시고 진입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분양 예정인 지식산업센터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굵직굵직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덕은지구 육 블럭, 칠 블럭, 팔 블럭, 구 블럭이 있고요. 가산동에 에스엔티 중공업 부지도 있습니다. 향동지구의 유일한 역세권 지식산업센터죠. 경의선 향동역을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한 일 블럭이 예정돼 있고요. 그리고 올해부터 계속 떠들썩했던 당산동 이화산업부지, 그리고 군포 트리아츠, 가양 씨제이 부지, 구로 생각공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워낙 기밀사항이라 지역밖에 안내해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영등포에도 공급될 곳이 있고요. 성수 그리고 감일 지역에도 공급 예정인 지식산업센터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는 전매 제한에 대한 것도 이슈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사업을 시행하는 측에서는 어쨌든 그 법 시행 이전에 분양을 맞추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요. 이렇게 굵직굵직한 곳이 많은 만큼 뭐 시간도 많죠. 지금부터 천천히 지역에 대한 부분, 입지에 대한 부분 분석을 해보시고 투자 계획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열심히 물량을 받을 수 있도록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